최근 일본의 코로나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을 정도가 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월 칠일 기준으로 오사카시에서만 신규 감염자 수가 팔백 명 후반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사카에서는 사월 육일에도 칠백십구 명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되어 사 차 대유행의 공포에 많은 일본인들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오사카뿐만 아니라 수도권과 지방도시들도 사태가 심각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 전해드렸던 영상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일본은 현재 폭증하는 확진자를 감당하지 못해 병상이 부족하고 중증 환자를 입원시킬 병동마저도 부족해서 암 환자를 내쫓고 암 환자 병동을 사용하는가 하면 정신병원의 폐쇄병동까지 입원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진 일본은 의료 비상사태를 선언할 준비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확진자가 폭증하는 가운데 일본의 지자체가 어이없는 백신 접종 정책을 시행해서 일본인들에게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코로나 백신 접종을 위해 국가가 일정 수의 백신을 지자체에 배분해주면 지방자치단체에서 직접 판단해서 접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코로나 백신 접종을 위한 예약을 전화 인터넷을 통해 선착순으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콘서트 티켓 예약도 아니고 일정한 기준도 없이 전화와 인터넷으로 예약받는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선착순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예약 폭주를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하게도 예약은 폭주했고 몇몇 지역에서는 불과 이십 분 만에 모든 예약이 접수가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예약 접수를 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던 사람들은 아홉 시 정각이 되자마자 전화를 걸었지만 통화 연결조차 힘들었다고 하고 인터넷 접수는 홈페이지 접속마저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아무런 계획도 하지 않고 무작정 선착순으로 백신 예약을 받아 이십 분 만에 종료되었고 다음 백신 접종은 오월 이후는 돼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만을 기다렸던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사람 가지고 백신으로 놀리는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많은 일본인들이 거세게 항의하자 지자체 백신 담당자는 백신 공급량이 안정적이지 않기에 가능한 많은 분이 빨리 접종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했습니다. 이런 논란으로 일본의 커뮤니티에서도 논란이 되자 많은 일본 네티즌들도 일본의 정책에 반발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백신 정책을 본받으라는 뉘앙스의 글들과 한국 백신 접종 상황과 비교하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그중 공감을 많이 받은 글을 살펴보자면 지자체의 터무니없는 백신 예약 시스템에 당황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칠십칠 세의 어머니를 대신해서 백신 예약을 하기 위해 회사 출근도 미루고 아침부터 전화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전화통화 연결은 불가능했고 어머니의 백신 예약은 실패했습니다.
회사의 동료들이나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예약에 성공했냐고 물어봤으나 아무도 성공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변 모두가 예약에 실패했다고 해서 진짜로 예약을 받은 게 맞긴 한지 의심까지 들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봐도 몇몇 소수의 사람들만 성공했다고 하는데 나머지 수천 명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몇 달간 사람들을 만나지 못한 어머니를 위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의료기관을 직접 방문해봤으나 그곳에서 돌아오는 말은 예약은 인터넷과 전화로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드신 어머니가 백신을 접종받으려면 이제 또 언제가 될지도 모르고 앞으로 계속해서 상황은 좋아지지 않을 것 같아 더 걱정입니다. 우리보다 백신의 접종도 늦었고 수량도 부족한 한국은 전화나 인터넷 예약이 아니라 백신 접종 시간을 정해 우선 접종자 순서대로 접종한다고 합니다. 안내받은 시간과 날짜에 맞춰 가기만 하면 백 퍼센트 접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체계적으로 접종을 하니까 우리보다 더 빠른 속도로 접종을 완료하고 국민들에게 불안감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선착순이라는 말도 안 되는 시스템으로 순식간에 예약이 완료되고 언제 또다시 백신을 맞을 수 있을지 알 수 없어 불안감만 계속 커지게 만들었습니다. 해당 글은 수많은 일본 네티즌들의 공감을 얻으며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러면 해당 게시글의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착순으로 예약받는다고 해도 결국 접종할 수 있는 건 똑같다. 한국은 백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껴 쓰려고 더 체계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국보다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방 너의 차례가 올 것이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도 아침부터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약에 실패했습니다. 아예 전화를 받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전화로 예약에 성공했다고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예약 기간이 시작하는 시간에 전화를 걸기 시작했는데도 실패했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이런 접수 방법을 생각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한국처럼 예약이 아닌 통보를 하는 게 맞다 봅니다. 선착순 예약은 사람들에게 박탈감을 주고 희망을 잃게 만듭니다. 하루에 수천 명씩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인데 백신을 선착순으로 접종하는 게 정상적인 정부 지침인가요? 우선적으로 맞아야 하는 사람들부터 접종해야 합니다. 단지 선착순 예약제라면 인터넷을 잘하는 사람들에게 유리할 뿐입니다. 칠십 세 이상의 노인에게는 너무나도 어려운 예약 방식입니다. 지침 변경을 위해 항의해야 합니다.
그들은 항의를 한다고 해서 바꿔주지 않았습니다. 저의 아버지도 후천성 폐질환이 있기 때문에 우선 접종이 필요하지만 의료기관에서는 거부했습니다. 너무나도 단호한 대처에 할 말을 잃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모님을 대신해 인터넷 예약을 시도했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화면은 뜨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기다리는 동안 전화 연결도 시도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예약 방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선착순 예약이라는 게 너무 화가 나서 하루 내내 업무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어떤 시스템으로 접종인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한국의 경우도 예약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착순이 아닌 예약 가능자에게 통보를 한 후 그들의 한정된 예약을 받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약 가능자와는 무관하게 선착순 예약을 받으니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한국의 방역 정책이 좋다면 그냥 한국으로 떠났으면 좋겠다. 여기서 한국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 대부분은 재일조선인이다. 선착순으로 접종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로지 너희 재일조선인뿐이다.
의료비상 사태라고 말하지만 정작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비상 상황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공무원들은 먼저 접종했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관심조차 없다. 코로나 사태로 스가 내각의 문제점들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중입니다.
아이돌 콘서트 티켓과 마찬가지였다. 지자체들은 전혀 지혜를 짜내지 않았고 공정성과 공급성하에 일체의 관심도 없다. 일하기 싫어서 하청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일어났다.
노인들에게 선착순 접종이라니 어리석은 것인가 영악한 것인가. 우선순위라는 것을 잊어가는 일본의 정부 관계자들과 지자체 공무원들.
수십 번 전화했지만 절대로 연결되지 않았다.
누구를 위한 예약 방식인가요?
콜센터 정비도 하지 않은 상태로 선착순으로 전화 예약을 받았다는 것, 지자체 공무원들에게 질책해야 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한국은 백신도 없는데 계속해서 백신 접종자는 늘어가고 있다. 일본은 한국의 몇 배의 백신을 구하고도 접종자는 늘어나지 않는다. 시스템의 문제인가? 한국인들의 거짓 뉴스일까?
재일조선인들에게는 백신을 줄 필요가 없다. 여기에 한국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재일조선인.
한국의 영토는 일본의 절반도 안 되기 때문에 통제가 쉽다. 일본은 영토도 넓고 그만큼 인구도 많기 때문에 한국과 같은 방식으로는 통제할 수 없다. 무작정 한국이 좋다고 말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
많은 일본의 네티즌들이 선착순 예약 방식에 불만을 토로했고 부모님을 대신해 예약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노인들의 백신 접종을 아이돌 가수의 티켓 예매하듯 선착순으로 예약받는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그것을 일본이 해냈습니다. 일본인들의 이런 뛰어난 발상을 보면 왜 요즘 일본이 그 모양인지 자연스레 알 것 같습니다.